안녕하세요. 강호러입니다. 불가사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미루어 헤아릴 수도 없다는 뜻으로 사람의 힘이 미치지 못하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오묘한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칠 대 불가사의란 원래 기원전 이 세기 무렵의 그리스 시인 안티파트로스가 자신이 쓴 시에 당시 놀랄만한 건축물들을 언급한 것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의미도 알았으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만리장성. 만리장성은 흉노족 등의 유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중국의 고대 진나라 때 기존의 성곽을 잇고 부족한 부분은 새롭게 축조하여 만든 거대한 성곽입니다. 지도상의 연장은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이지만 기복이 있거나 중첩된 부분을 고려한다면 총 길이 오천에서 육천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거리는 서울과 부산을 여덟 번이나 왕복할 수 있는 거리이고 만리장성에 들어간 재료로 피라미드 같은 건축물은 서른 개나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탈리아 콜로세움. 이탈리아 로마의 중심지에 위치한 고대 로마 시대에 건설된 투기장. 원래 이 타입의 것은 원형 극장이라고 하는 건축물입니다. 석회암, 응회암, 콘크리트 등으로 지어져 있고 약 오만 명의 관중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의 중심지에 위치하여 있고 현재는 로마를 대표하는 유명한 관광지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서기 칠십이 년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착공해 팔 년 뒤에 아들인 티투스 황제가 완공했습니다. 콜로세움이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선정된 이유는 사증구조의 타원형 경기장으로 약 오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규모의 오락시설이 이천 년 전에 지어졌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 페루 마추픽추. 페루의 옛 잉카 제국 도시 유적, 험준한 고지대에 위치한 신비한 도시였으나 지금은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마추픽추라는 말은 늙은 보물이라는 뜻으로 해발 약 이천사백삼십칠 미터에 위치한 고산도시입니다. 산 아래에서는 어디에 있는지도 볼 수 없다고 해서 잃어버린 도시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마추픽추가 불가사의한 이유는 첫 번째, 위부터 산 아래층까지 물이 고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정교한 수로를 만들었습니다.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물웅덩이 하나 생기지 않고 전부 식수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현재까지도 그 수로는 특별한 손질 없이 여전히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태양의 신전의 경우 거대한 자연석을 거의 손대지 않고 지은 건물입니다. 세 번째, 제도구가 전혀 없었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에서도 하기 어려운 면도칼 하나 들어가지도 않는 정교한 석조 건축, 조각술이 이용되었습니다. 네 번째, 산바람을 이용한 자연 냉장고를 개발하고 서양 문명보다 앞서서 음식물을 저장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서구보다 오백 년 앞선 기술로 감자를 육 년간 썩히지 않고 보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자연석으로 만든 오차가 없는 나침반과 해시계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인도 타지마할. 타지마할은 인도 아그라에 위치한 무굴 제국의 대표적 건축물입니다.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이 자신의 총애하였던 부인 뭄타즈 마할로 알려진 아르주만 바누 베굼을 기리기 위하여 천육백삼십이 년에 무덤 건축을 명해 이만여 명이 넘는 노동자를 동원해서 건설하였습니다. 뭄타즈 마할이 죽은 지 육 개월 후부터 건설을 시작하여 완공에 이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타지마할은 총 십칠 헥타르에 달하는 거대한 무덤굴의 중심 부분이며 실제로 무덤굴은 응접실, 모스크 등이 따로 딸려 있습니다. 영묘의 건설은 거의 대부분 천육백사십삼 년에 완료되었으나 추가적인 보조 작업이 약 십 년 동안 진행되어 천육백오십삼 년에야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타지마할 건축이 끝난 뒤 샤자한은 이 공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의 손목을 잘랐습니다. 그 이유는 타지마할보다 더 아름다운 궁전을 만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타지마할이 불가사의한 이유는 좌우대칭이 그 시대의 돌로 만들었음에도 완벽했고 그 웅장함과 정교함이 그 당시의 기술로는 거의 불가능이었을 텐데 그렇게 지은 것이 미스테리이죠. 다섯 번째, 요르단 페트라. 페트라는 요르단의 고대 유적입니다. 바위를 깎아 만든 암벽에 세워진 도시로 페트라라는 뜻은 바위를 뜻합니다. 나바테아 왕국의 수도로 번영했다가 백육 년에 로마 제국에 멸망했습니다. 페트라는 요르단에 있는 고대 도시로서 이스라엘, 시리아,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에 위치한 왕국이었는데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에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사막 한가운데 있는 산악 도시입니다. 페트라 입구의 폭은 삼 미터도 채 안되지만 거대한 자연 절벽이죠. 그러한 협곡이 일 킬로미터 이상 이어집니다. 이처럼 깊이 들어와야 했던 구조였기 때문에 수세기 동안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페트라가 불가사의한 이유는 페트라는 붉은 사암을 깎아서 만든 건축물입니다. 이것을 건축한 나바티아족은 사막 한가운데에 위치한 사암석지를 조각하여 현재의 모습을 완성시켰습니다. 그것도 약 이천 년 전의 말이죠. 기원전 칠 세기부터 페트라를 중심으로 정착하면서 문명이 발달하기 시작했는데 육 세기경 발생한 지진에 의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한 탐험가가 페트라에 엄청난 유적이 묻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랍인으로 변장을 하고 이곳을 찾아 나선 후 천이백 년 만에 잊혀졌던 페트라가 세상에 나타나게 된 것이죠. 여섯 번째, 멕시코 치첸 이트사. 치첸 이트사라는 단어는 마야어로 이트사의 우물의 입 앞에라는 뜻입니다. 먼저 치라는 단어는 이 혹은 모서리를 의미하며 체는 우물을 의미합니다. 이트사는 당시 마야 문명에서 권력을 쥐고 있던 귀족 혈통들을 일컫던 말로 소위 고귀한 피를 지닌 자들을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이어서 치첸이트사는 멕시코 유카탄 반도에 위치한 마야 문명의 도시입니다. 치첸이트사는 북부 마야 저지의 주요 유적들 가운데 하나로 마야 고전기 후기 기원 후 육백 년에서 구백 년에 지어졌습니다. 다만 몇백 년에 걸쳐 지어진 도시이기에 후기 마야 시대 기원 후 구백 년에서 천이백 년의 초기 건축 양식풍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치첸이트사는 마야 문명의 도시들 중 가장 거대한 규모였으며 이 때문에 후기 메소아메리카 문학에서 잊혀진 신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의 영광을 자랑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 치첸이트사가 불가사의한 이유는 치첸이트사를 짓기에 필요한 돌들을 어떻게 옮겨주고 어디서 이 수많은 돌들을 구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일곱 번째, 브라질 거대 예수상. 예수상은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조각상입니다. 프랑스인 건축가 폴 란도스키에 의해 설계되었고 브라질과 프랑스의 기술자들이 합쳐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과 천구백삼십일 년 사이에 건축되었으며 약 삼십 미터의 높이를 갖고 있죠. 받침대까지 합한 높이는 삼십팔 미터입니다. 양팔 사이의 길이는 이십팔 미터에 달합니다. 무게는 약 육백삼십오 톤이며 예수의 모습을 새긴 조각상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티주카 삼림 국립공원 내에 있는 코르코바두산의 정상에 세워져 있으며 리우데자네이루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조각상은 로마 가톨릭 교회의 상징인 동시에 리우데자네이루와 브라질의 대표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거대 예수상이 불가사의로 선정된 이유는 하지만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들어져 불과 백 년도 되지 않은 건축물인 브라질의 거대 예수상이 선정된 것에 대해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기보다는 지나치게 인기 투표의 성격이 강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신세계 칠 대 불가사의 선정 과정을 보면 선정 이전부터 선정 방식에 대한 논란이 많았는데 인터넷과 에이아르에스를 통한 투표였고 중복 투표도 가능했다는 점에서 인구가 많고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은 국가가 유리한 면이 있었습니다. 앙코르와트가 탈락한 것은 앙코르와트가 위치한 캄보디아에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이라는 말도 있었다고 하네요. 이상 강호러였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